대구 남구 대명동에 나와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할 매물은 수익형 건물 중 가장 선호도가 높은 상가 건물입니다. 아무래도 임대에 대한 부담이 적다는 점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. 오늘 소개하는 매물은 대구 남구 대명동 삼각지 네거리 2분 거리 경상중학교 남대구 초등학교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영남대학교 병원과도 가깝습니다. 1층 상가 셋, 2, 3, 4층 상가 하나씩 총 6개의 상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1층 상가 3개 중 한 곳만 임대 대기 중이며 나머지 5개는 임대되어 있습니다. 희망 매매가 28억 절충됩니다. 융자 현재 10억 4천, 보증금 2억 2천, 인수 예상 가격은 15억 4천입니다. 상세 내용은 영상 아래 더보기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.